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보지 아니하리니 내 영혼이 흑암 길을 얻어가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 눈을 뜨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보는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을 간구하리니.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원히 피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그는 나의 잘못이라 그 자의 오른손이니라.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두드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이 굶주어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겨울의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울리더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어, 오늘도 어, 저번 주에 나눴던 시편처럼 배경은 구체적으로 알 수 없는 어, 말씀입니다. 하지만 시편을 쓴 사람은요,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후에 홍해를 건너기 직전 상황을 기억해내지요. 그것으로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이요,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어, 광야로 나옵니다. 그리고 열심히 가다가 앞에 홍해가 맞닥뜨리지요. 뒤에는 누가 쫓아와요? 애굽 군대가 쫓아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이 얼마나 다급했겠습니까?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 가면 다 죽고. 그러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추격해오는 애굽 군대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면서요, 하나님이 행하실 큰 구원을 구경하기만 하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선포지요. 그리고 모세가 지팡이로 홍해를 가리키니까 바다가 갈라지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바닷속의 길로 건너가게 되지요. 하지만 뒤쫓아 들어왔던 애굽 군대는 다 홍해에 빠져 죽게 됩니다. 오늘 본문 후반부에 바로 그런 이야기가 나오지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와 유사한 절박한 상황 가운데에서 처해 있던 것을 알 수 있지요. 앞에는 홍해, 뒤에는 애굽 군대.
쳐들어오는 것과 같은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이 언제 이런 일이 또 있었을까 생각을 해보면 어, 저번 주에도 나눴던 말씀의 배경인 것처럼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와서 에워쌌을 때 그때가 배경이지 않을까라고 또 짐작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에는 앗수르에 대한 말씀이 한 구절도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보면은 유다 백성들이 앗수르 군대의 몰살을 구원을, 몰살을 통해서 구원을 얻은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도 그 이 바로의 군대가 홍해에서 몰살했던 것과 아주 유사한 부분을 찾아볼 수 있겠지요. 오늘 본문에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의 길을 따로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준비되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 길은 바다로 속에 난 고속도로와 같은 길이지요. 믿음이 없으면 그곳을 갈 수도 없고 걸어갈 수도 없는 길입니다. 그 길을 흉내내다가 바로의 군대처럼 모두 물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거지요. 우리에게도 절박한 상황이 올 때가 있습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고 진퇴양난 가운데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수, 있을 수 있지요. 우리가 막연하게 그냥 살아갈 수도 없는 그때에 무조건 하나님만 기다리고 있어야 할지, 아니면 더 늦기 전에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될지, 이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를 쓴 성도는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서 너무 큰 절망과 좌절에 빠져버렸습니다. 마음속에 기도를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생겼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절망 중에 몇 가지를 생각해냅니다. 뭐냐면 과거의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주신 은혜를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에게 은혜 주신 것이 이렇게 비참하게 망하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냐라는 거지요. 스스로 질문해봤는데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은혜 내려주신 것이 지금 나를 망하게 하기 위해서 은혜 주신 것 아니겠지요. 또 그 다음 그는 내가 믿는 이 믿음이 이렇게 보잘것없는 것이냐라고 생각해봤는데 그것도 대답이 no입니다. 자, 그러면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용했던 그 능력, 그 능력이 지금도 유효하냐? 거긴 yes라는 거지요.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에서 홍해 앞에서 홍해를 가르시고 그 홍해를 건너게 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 은혜는 지금도 유효하다라는 겁니다. 이 믿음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기 시작을 한 거지요. 칠십칠 편 이 말씀은 신실한 성도가 완전히 낙심 가운데 마음이 무너졌을 때 그때 드리는 이 시편의 기도입니다. 울부짖는 기도이지요. 그런데 일 절을 보세요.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이다. 자, 지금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요. 음, 여러분들 산기도 가거나 아니면 기도원 가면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묵상 기도하시나요? 아니면은 통성 기도하시나요? 통성 기도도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읊조리는 통성 기도가 있는 반면에 부르짖는 기도. 근데 부르짖는 것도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네, 소나무를 뽑을, 뽑을 것 같은 기도를 하는 것, 그게 부르짖음이 진짜 그런 부르, 부르짖음이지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 기도는 지금 하나님께 부르짖는다 얘기하지만 지금 하나님께 매어 달리면서 소리소리 지르는 거, 살려달라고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그 모습이 일 절에 나와 있는 거지요. 내 음성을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 그러니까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시게 할 만큼 소리를 지르고 있는 거예요. 부르짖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지요. 또 얼마나 힘들면 밤에 잠을 잘 수 없어요. 이 절에 보니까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면 쌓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사 절에 보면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밤이 왔는데 너무나 괴로워 잠을 잘 수 없는 상황이지요. 여러분들 혹시 이런 밤 지내보신 적 있으시죠? 너무 힘들고 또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고 상황은 너무나 힘든데 잠도 오지 않고 그 절망감 가운데 눈을 감아도 잠을 잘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있을 수가 있지요. 낙심하면 자꾸 부정적인 말이 나옵니다. 시편 기자도 다르지 않아요. 칠 절 보세요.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말도 안 되지요. 마치 이런 겁니다. 내일 해가 안 뜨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지요. <laughs> 네? 내일 해가 안 오면, 아우, 봄 안 오면 어떡하지? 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지요. 네. 저희 할머니가 좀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걱정하지 하지 않아도 될 걸 걱정하시는 분들 있지요. 바로 그런 거예요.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말도 안 되는 말 아닙니까? 낙심한 사람에게는 이런 말이 근데 자꾸 나와요. 칠 절 후반부에 보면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팔 절 보세요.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말도 안 되잖아요. 그의 약속하심도 영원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낙심에 빠지, 빠지면 여러분들 이런 말들이 새어나오지요. 근데 이런 말이 나올 때 본인뿐만 아니라 이걸 지켜보는 주변 사람들도 참 마음이 힘들어집니다. 오늘 이 시편을 읽을 때 기쁨 가운데 이 시편을 읽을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읽기만 해도 그 뜻을 알기만 해도 정말 힘들고 실제로 이런 사람이 가족 가운데 있으면 그 마음을 돌이키기가 참 쉽지가 않지요. 어떻게 하면 그 낙심한 마음을 다시 세울 수 있을까? 낙심에서 빨리 벗어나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
어, 제가 목사가 되고 많은 성도들을 대할 때마다 이 낙심에서 헤어나오게 하는 방법이 뭘까? 참 많은 고민을 합니다. 그 낙담한 마음 가운데 사람이 한번 낙담이 되어지면 다시 그 마음이 소망을 얻는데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이 낙심된 마음 가운데 소망함을 얻을 수 있을까? 그런데 이 시편 기자 가운데는요, 한 가지 위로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칠십칠 편을 보시면 이건 다 뭐예요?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그가 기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낙심하고 있어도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희망이 있지요. 낙심하면 기도도 안 됩니다. 마음에 낙담이 되면요, 기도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자포자기한 상태로 가만히 있는 거지요. 그런데 이 시편 기자는 어떻게 해요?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지요. 그럼 어떻게 뭐, 뭐를 기대할 수 있어요? 회복할 수 있겠구나 라고 기대할 수 있는 거지요. 마치 욥이 당한 고난과 마찬가지입니다. 한순간에 재산이 다 날아갔지요. 하루아침에 자기 자녀들이 다 죽어버렸습니다. 또 온몸에는 악창이 났지요. 무엇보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자신에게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욥이 어떻게 견뎌낼 수 있었습니까? 끝까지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따지기도 해요. 낭망의 말을 내뱉기도 했고 자신의 삶을 저주하기도 했지만 끝까지 기도하며 매달렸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이겼던 거지요. 여러분들 낭망하더라도요, 하나님 앞에서 낭망하십시오. 기도로 하나님께 그 낭망함, 그 마음의 괴로움을 다 토해내시면 돼요. 팀 켈러 목사님 참 유명한 목사님이지요. 그분의 책 가운데 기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 자신의 경험을 이제 고백하는 내용이 있는데, 어, 미국의 나인원원 사태가 터졌을 때 나라 전체가 우울증에 깊이 빠지는 어, 그런 상황이었는데, 특별히 목사님 가정에도 짙은 그 어둠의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왜냐하면 아내 되시는 그 사모님인 캐시가 크론병이라는 병으로 고생을 합니다. 이게 장 쪽인데, 아, 이, 이, 이게 서양에서 주로 많이 생기는 병이고 아시아권에서는 별로, 별로 많이 생기지 않는데, 우리가 식습관이 바뀌다 보니까 아시아권에서도 이런 병들이 일어나기 시작한대요. 장에서 출혈이 생기다든가 장에 문제가 생기는 건데 잘 낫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사모님이 크론병에 고생하고요. 목사님은 또 거기다가 갑상선 암 진단을 받게 됩니다. 총체적 난국이지요. 그런데 어느 날 사모님이 목사님한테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함께 할 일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매일 밤마다 머리를 맞대고 기도합시다. 근데 팀 켈러 목사님, 목사님이잖아요. 근데 기도하자는 말은 아멘 하겠는데 매일 하자고 하니까 부담이 확 오시더래요. 그래서 부담감을 느끼고 있으니까 사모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목사보단 사모님들이 더 믿음이 좋은 것 같아요.
불치병에 걸렸다고 성, 선고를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의사가 약을 주면서 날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나씩 먹으라고, 절대 잊지 말라고, 잊어버리게 되면 몇 시간 안에 숨이 끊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다면 약 먹는 것을 깜빡 잊겠습니까? 아닐 거예요. 지금 우리 부부가 그런 형편이지요. 함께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으면 눈앞에 닥친 일들을 헤쳐나갈 방도가 없어요. 그러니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이 말에 목사님이 도전을 받고 매일 밤마다 사모님과 함께 부르짖는 기도를 함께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팀 켈러 목사님이 워낙 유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전 세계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시잖아요. 어, 미국 반대편에 가서도 그 같은 시간에 전화를 해서 전화상으로도 그 시간을 잊지 않고 함께 간구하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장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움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분이 계시다면 기도를 시작해야 됨을 꼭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기도가 왜 중요합니까? 문제를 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꾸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되 시편 기자처럼 계속 하나님을 찾아야 되지요. 이 절에 보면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라는 거예요. 이 시편 기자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원해요. 마치 어, 우리 서준이가 이제 목요일마다 어, 교회 와서 저하고 가정이 함께 이제 성경 공부를 하는데, 서준이가 울 때가 있는데 어, 엄마가 문제를 해결해 주기 전까지는 울음을 그치지 않지요. 아기 다 똑같지 않습니까? 아기들이 막 우는데 음, 엄마가 문제를 해결해 주기 때문에 엄마를 보면 안심이 되지요. 그리고 엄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듯 우리가 하나님께 내어, 매어 달리고 부르짖기 시작을 하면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게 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만나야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그렇지요. 이 절 뒷부분에 보면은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이다. 내 영혼이 위로 받기를 거절했다라는 거지요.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불면증에 시달리며 소리지르고 기도하던 시편 기자가 십 절에 가서 갑자기 기도가 달라집니다. 십 절에 보세요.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이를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리이다. 자, 문제에 빠져 헤매던 그가 갑자기 하나님께서 지난 날에 행하신 일을 기억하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문제를 보던 눈이 달라졌지요. 문제를 보던 눈이 하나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부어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 분위기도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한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시편 기자는요, 무슨 기억을 했기에 기도가 이렇게 바뀐 것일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것을 기억해낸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를 인도를 따라서 애굽에서 나오지요. 그래서 어, 열심히 모세를 통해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앞에 뭐가 있어요? 홍해를 만나지요. 그들 뒤에는 이제 애굽 군대가 쫓아와요. 길이 없습니다. 완전히 절망 가운데 있지요. 탄식이 쏟아져 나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일 절에 보면 모세에게 이렇게 아우성치지요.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겠느냐. 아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광야에서 죽게 하려고 그 육십만 남, 남자만 육십만 명을 데리고 광야로 나왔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은 모세에게 얘기를 해요. 우리를 이끌어서 매장지가 없기 때문에 우리 여기서 죽이려고 하느냐라는 거지요. 누구나 문제만 바라보면 이런 믿음 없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죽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날 죽이려고 이곳으로 인도한 거 아니냐라는 거예요. 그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그렇게 하나님 은혜 내려주신 게 나 여기서 죽이려고 이렇게 하신 거 아니냐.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얼마나 큰 은혜를 누렸습니까? 얼마나 큰 이적 같은 일을 경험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앞에 홍해가 가려져, 가려져 있고 뒤로는 갈 수도 없는 상황 가운데 있으니까 우리를 죽이려고 데리고 왔냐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때 모세가 얘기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같은 시간에 있죠. 같은 장소입니다. 같은 문제를 만났어요. 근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의 말은 이렇게 달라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실지 알았을까요? 모세는 홍해가 갈라질 줄 알고 있었을까요? 몰랐지요. 모세가 어찌 알았겠습니까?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분명히 믿는, 믿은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실 것이라는 믿음은 확고하게 흔들리지 않고 있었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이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이 반드시 인도해 드리실 것이라는 것을 이 모세는 알았습니다. 모세의 믿음대로 하나님께서는 정말 아무도 못 보는 길을 보고 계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바닷속에 나 있는 길이에요. 십구 절에 나오지요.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아니, 바닷속에 길이 있다는 거 누가 볼 수, 볼 수 있겠어요? 지나고 나니까 보이는 거지요. 열리고 나니까 보이는 거지요. 여러분들 한번 과거를 돌이켜보세요. 정말 바다에 주님이 길을 만들어서 그 길을 통과했던 경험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지 않았습니까?
좌절할 것 같은데 전혀 생각지 않은 길을 하나님 만드시는 거지요. 홍해가 갈라지고 길이 드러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놀랐을까요? 모세는 안 놀랐겠습니까? 마찬가지였겠지요. 시편 기자는 그 장면을 바닷물이 하나님을 만나 두려워 떨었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십육 절을 보세요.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자, 시편 기자는 홍해를 가르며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생각이 바뀌는 거지요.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그런 생각한 거지요. 자신이 처한 상황이 홍해 앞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절망적인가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거지요. 그렇다면 두려워할 일이 아니구나 깨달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 홍해 앞에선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심각할까요? 더 심각할... 목사님, 홍해 안 가봐갖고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말할 수도 있지 모르겠지만, 지금 홍해 앞에서 또 뒤에 군대가 쫓아오고 죽을 것, 이제, 이제 죽음밖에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을 만한 그 심각한 상황이지요. 이 백성보다 더 심각하지 않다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열리고 기도하고 말씀을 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목사들이 할 말이 항상 두 가지예요. 기도하고 말씀 보자고. 그런데 왜 그 말을 반복합니까? 거기에 길이 있습니다. 거기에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보는 눈이 바뀌어야 합니다. 전적으로 성령이 역사하시지요. 그래서 기도하고 성경을 봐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보지 않으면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실 수 없는 거지요. 기도와 말씀만이 성령의 역사를 힘있게 합니다. 어떤 목사님이요, 이런 신앙의 간증을 합니다. 아주 어려운 일에 만나서 주의 뜻이 무엇인지 찾는데 혼란스러운 일을 겪게 됩니다. 목사들이라고 뭐 그런 거 없겠습니까? 성도님들도 그런 일이 있지요. 너무나 힘든 일을 만나니까 무엇이 주의 뜻이고 주의 길인지 너무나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이런 감동을 주셨대요. 모든 일에 기뻐하라, 기도하라, 감사하라. 모든 일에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지 못하였기에 순간순간 주의 인도하심을 깨닫지 못한 것임을 이 목사님이 깨닫게 됩니다. 목사의 특징은 또 그래도 말씀을 많이 아니까 또 이런 말씀을 딱 받으면 낼름 또 뭔지를 금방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깨달으신 거지요. 그리고 목사님께서 그 생긴 문제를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거지요. 놀라운 건요, 그렇게 하면 문제가 갑자기 확 풀어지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무나 분명히 믿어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문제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더 분명해 보여졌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 굳건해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문제가 벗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때 그 일을 이 목사님 경험하면서 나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함께 누려야 될 이 방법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렇게 말씀을 따라가게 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 굳건해지는 거지요. 우리에게 어떤 어려움도 낙심도 이겨낼 놀라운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 사건이 있었다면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있지요. 부활하신 주님이 바로 우리 안에 계시는 거지요. 임마누엘 주님께서 우리와 지금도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마음에 임하신 주님을 믿으면 어떤 형편에서도 낙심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기에 그 주님을 붙들고 기도하면 우리는 낙심 가운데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과 믿음이 생기지요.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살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욥은 고통 가운데 꼼짝 꼼짝 없이 묶였었지만 그 후에 사십이 장에 가면 두 갑절로 갑절의 복을 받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앞에 꼼짝을 할 수 없이 갇혀 있었지만 홍해가 갈라지는 경험을 하며 바다 가운데 난 길을 걸어서 애굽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됩니다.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완전히 절망 상태였습니다. 몇, 며칠 동안 절망 상태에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죽었다고 했던 삼 일 동안. 정말 삼 일 동안은 예수님이 죽어 계셨기 때문에 죽음의 고통을 제자들도 동일하게 느꼈던 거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자신들 안에 임하시는 거지요. 그 후에 그들은 위대한 사도가 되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 더 많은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지요. 그래서 말씀을 보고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우리가 또 보고 깨닫고 알아가는 거지요. 그래야 우리 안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믿음이 더 견고히 설 수 있고 그 말씀을 토대로 주님 앞에 간구하며 나갈 수 있는 거지요. 낙심 중에 계신 분이 계십니까? 낙심은 자신도 괴롭지만 주변에 있는 분들도 다 힘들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 낙심에서 속히 벗어나야 하겠지요. 우리 이 시간 여러분 안에 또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 안에 마음이 낙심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주를 바라보는 방법밖에 없어요. 또 믿음으로 고백하며 기도하고 간구하며 말씀 가운데 거하는 것만이 우리가 그 이 시편에 나와 있는 기자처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리는 거지요. 여러분, 이제 문제를 묵상하지 마십시오.
문제 없는 사람 없고요. 단지 문제가 크냐 작으냐, 목숨을 걸 만한 문제이냐, 여기에 문제의 차이점이 있겠지만 문제를 묵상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문제를 묵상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된다면 우리는 이십사 시간 문제만 묵상하시면 돼요. 하지만 문제를 묵상한다고 해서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여 주의 말씀을 한 말씀 한 말씀 묵상해가며 그 말씀을 의지할 때 반드시 하나님은 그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또 다른 전혀 생각지 않은 그 바닷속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편 기자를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길이 열렸나 안 열렸나? 열렸을까요? 안 열렸을까요? 열렸겠지요. 여러분, 이 시편 칠십칠 편에 이 시편을 쓴 이 기자처럼요, 우리 삶 가운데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과 괴로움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 모두가 이 시편 기자의 교훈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해내고 말씀 가운데 역사, 역사하셨던 그 주님의 역사를 우리가 기억하고 부르짖으면 하나님 만나면 게임 끝입니다. 왜 우리가 문제에 휩싸여 있습니까? 하나님 못 만나서 그래요. 우리는 매일 주님 앞에 나가야 합니다. 매일 매 순간 주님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문제에 우리가 휩싸이지 않고 두려움에 우리가 눌리지 않고 붙잡히지 않고 주를 바라보며 또 주님이 주실 그 은혜를 소망하며 나갈 수 있는 거지요. 낙심을 이기는 믿음을 우리 주님은 반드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더 말씀 가운데 깊이 들어갈 이유, 또 말씀 안에서 주님을 만나야 될 이유, 우리가 주를 바라본다는 것은 결국 말씀 안에서 만나는 그 주님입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요, 우리 주님 앞에 나가십시오. 주님은 언제든지 우리를 만나실 마음이 있고요, 만나주실 마음이 있습니다. 어떻게 안 만나주시면 어떻게 하면 돼요? 만날 때까지 부르짖으시면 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정말 비밀한 모든 것까지 우리에게 알려주시겠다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하시면 돼요. 그럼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만나주시고 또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도 많지요. 개인의 문제도 기도할 것이 많지요. 또 우리가 중보해야 될 기도의 제목도 많지요. 먼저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만나면 그 모든 문제들을 주님 안에서 해결하게 될 줄 믿습니다.